안녕하세요. 오늘의 칼럼의 주제는 외적 상처와 내적 상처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글을 쓰면서 왼손을 유심히 바라보게 됩니다. 내 왼손에는 상처가 많습니다. 특히 새끼손가락의 상처는 다른 손가락의 상처보다 깊습니다. 왼손의 상처가 많은 것은 어린 시절 낫으로 풀과 나무를 베다가 크고 작게 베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른손잡이거든요. 특히 새끼손가락은 지금도 그때의 기억을 생생하게 하는데 어린 시절 나무를 베어 마르면 땔감으로 사용할 때나 낫으로 큰 나뭇가지를 찍다가 새끼손가락을 내리쳐 반쪽은 거의 잘려나간 상태였습니다. 덜렁거리는 손가락에서는 피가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쏜살같이 집에 오니 어머님이 나무라시며 된장을 듬뿍 발라 걸레를 찢어 꽁꽁 감아 주셨습니다. 그런 단방치료를 받았는데도 손가락은 썩지 않고 달라붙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지금도 새끼손가락만 보면 그때 끔찍했던 일이 떠올라 소름이 닭살처럼 피어올라 생각하기조차 싫습니다. 그렇지만 그 시절 새끼손가락의 상처는 내가 사는 동안 그 시절에 아팠던 때를 회상하게 합니다. 좋은 이미지보다 나쁜 이미지로 말입니다. 외적 상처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큰 영향을 주지 않지만 내면에 난 상처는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안겨줍니다. 내면의 상처는 자신으로부터 잘 나지 않고 대인관계에서 많이 납니다. 구타나 시비에 의한 것보다는 말과 글로 인해 상처가 남습니다. 이 내면의 상처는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삶의 질을 크게 망가지게 할 수도 있고 수위가 넘어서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유명 탤런트 최진실 씨의 자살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지만 그중 하나는 NS상의 백모 씨가 사체설을 퍼뜨려 심성이 고운 그녀가 견디기 힘들어 자살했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그녀의 자살은 그녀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친동생과 그녀의 남편 유명 야구인도 자살케 했습니다. 이렇게 아닌 것을 덮어씌우는 NS상의 루머는 당사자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핵폭풍으로 큰 타격을 안겨줍니다. 저도 SNS의 포털 홈페이지 자개판 등을 통해 여러 글과 영상을 올립니다. 좋아요 표시와 격려의 댓글을 보면 마음이 한켠 훈훈해지지만 싫어요 라는 표시와 표현하기 어려운 심한 댓글을 보면 마음이 그렇게 편치만은 않습니다. 특히 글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댓글을 보면 마음이 울적해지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어느 네티즌이 쓴 글로 마음의 상처를 치료받습니다. 그 네티즌은 유명인사가 아닙니다. 또한 유명한 글쟁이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온종일 키보드에 매달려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저 시간 되면 하루에 한두 번 방문해 회원들과 정겨운 대화를 주고받을 뿐입니다. 인터넷상에서의 주고받는 대화나 글들은 이면의 대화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이지만 내 생각과 글들은 상대자에겐 큰 아픈 상처와 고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서로간 상처가 있다면 감싸줬으면 합니다. 내면의 상처는 주로 말로 또 혹은 글로 댓글들로 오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